한번 갔다가 볼까?
혹시 사계리 동동 가나요? 아, 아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귤을 돈 받고 판다고? 뭔데? 캠핑하러 가시는 분들도 꽤 있네.
세 줄로 갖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세요.
나오실 때요. 신분증만 확인할게요.
조심하고요. 출입문은 양쪽으로 있습니다.
네.
배에서는 채식이 금지되어 있습니다.
이거 왕복 한 9만 원짜리 배 타고 온 거예요. <laughs>
왕복 9만 원이?
비행기 일요일 것까지 고려하면.
숙박비는 왜 빼냐?
맞네. 숙박비까지 하면은 거의 한 왕복 12만 원짜리 <laughs> 가파도 여행.
하다.
왠지 바닥을 찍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.
나도 그럴 것 같아. 그는 설치 방법을 잘 몰랐다고 한다.
장난 아니다. 완전 뮤직비디오 연출이다. 가파도는 분명히 좋긴 한데 바람이 오지게 붑니다. <laughs> 진짜 와, <laughs> 선생님들.
삭발할 것 같아요, 여러분.
와, 배 장난 아니네. 흔들리는 거.
아까보다 파도가 좀 더 세진 것 같아.
바람이 엄마도 세졌으니까.
뭔가 이제는 들어왔으니 내보낼 수밖에 없어서 배를 띄우긴 하는데 그다지 좋은 상황은 아니다.
그러니까. 가서 그런지 얼큰한 것도 땡기고, 치킨도 땡겨.
뭔가
안녕하세요. 속이 안 좋으면 술을 안 먹겠다는 생각을 해야지. 컨디션을 먹어가면.
하지마.
그리워 그리워 나.